새벽 여섯 시 평소처럼 씨씨티비를 돌리던 경비실. 그런데 그날 경비원 아저씨는 이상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주소도 이름도 없이 단 한 줄 경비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잊힌 친절이 되살아나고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어느 조용한 아파트의 기적 같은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 숨겨진 미스터리, 그리고 그 끝에서 만나게 되는 감동적인 진실을 함께 만나보시죠. 혹시 여러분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강수 경비와 익명의 편지 주인공이 만들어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여섯 시, 아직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은 시간입니다. 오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 경비실에서는 야간 근무를 마친 이강수 경비가 하루 일과를 정리하고 계셨죠. 올해 쉰여덟 살인 이강수 경비는 이 아파트에서 벌써 십오 년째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경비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아파트 단지는 아직 고요했어요. 간혹 출근 준비를 하는 주민들의 불빛이 창문에서 새어 나오기 시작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시간이었죠. 이강수 경비는 하루 종일 앉아있던 의자에서 일어나 몸을 가볍게 움직여 보셨습니다. 밤새 씨씨티비 모니터를 바라보며 단지 내 안전을 지켜온 피로가 어깨와 목에 묵직하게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일상이 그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과였죠. 오늘도 별일 없이 지나갔구나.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이강수 경비는 근무 일지를 마저 작성하셨어요. 어젯밤에도 역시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귀가하는 주민 몇 분의 차량을 확인하고 새벽 두 시경 택배 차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한 것이 전부였죠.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 아파트에서 근무하다 보니 이강수 경비는 거의 모든 주민들의 얼굴과 차량 번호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어느 집에 몇 명이 살고 누가 언제쯤 출근하고 퇴근하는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죠. 물론 주민들의 사생활에 간섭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경비원으로서 당연히 알게 되는 정보들이었어요.
아침 교대 시간이 다가오자 이강수 경비는 씨씨티비 화면들을 한 번 더 점검하셨습니다. 지하주차장, 놀이터, 각동 입구, 그리고 정문과 후문까지 모든 화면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죠. 이런 꼼꼼함 덕분에 지금까지 큰 사고 없이 아파트 경비 업무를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뭔가 달랐어요. 평소와 똑같은 새벽이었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편이 묘하게 설레는 기분이었습니다. 왜 그런 기분이 드는지 이강수 경비 본인도 알 수 없었죠. 하지만 십오 년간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이런 날에는 보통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곤 했어요. 오전 교대조 동료가 도착하자 이강수 경비는 간단한 인수인계를 마치고 집으로 향할 준비를 하셨어요. 경비실 정리를 하고 개인 물품들을 챙기던 중이었습니다. 평소와 똑같은 루틴이었죠. 그런데 경비실 문을 열고 나서려는 순간 발밑에 뭔가 하얀 것이 눈에 띄었어요. 자세히 보니 작은 하얀 봉투였습니다. 누군가 경비실 문 앞에 조용히 놓고 간 것 같았죠. 이강수 경비는 잠시 멈춰 서서 그 봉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이게 뭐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조심스럽게 봉투를 집어들었어요. 봉투는 평범한 편지 봉투였지만 특이하게도 주소나 이름이 전혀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단지 앞면에 경비님께라고 정성스럽게 적힌 글씨만 있을 뿐이었어요. 글씨체를 보니 연세가 있으신 분이 쓰신 것 같았습니다. 꽤 정중하고 차분한 느낌의 글씨였죠. 이강수 경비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이런 편지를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혹시 민원이나 불만 사항을 적어놓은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었어요. 아니면 감사 인사일 수도 있고 말이죠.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봉투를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안에는 깔끔하게 접힌 편지지 한 장과 함께 뭔가 두꺼운 것이 들어 있었어요. 편지지를 펼쳐보니 짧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경비님 감사합니다. 더 드리고 싶지만 이것밖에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편지와 함께 들어있던 것은 놀랍게도 십만 원짜리 지폐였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깜짝 놀라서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누가 이런 돈을 자신에게 주고 간 걸까요? 내가 뭘 했다고 이런 돈을? 이강수 경비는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십오 년 근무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물론 가끔 명절에 주민들이 작은 선물을 주시는 경우는 있었지만 이렇게 익명으로 현금을 주고 가는 일은 없었어요.
더욱 신기한 것은 편지를 쓴 사람이 누구인지 전혀 짐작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최근에 특별히 누군가를 도와준 기억도 없었고 평소와 다르게 행동한 것도 없었거든요. 이강수 경비는 그 편지를 들고 경비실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동료에게 이 상황을 설명하고 조언을 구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동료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며 고개를 갸웃거렸죠. 혹시 최근에 누군가 특별히 도와준 일 있어? 동료가 물어보자 이강수 경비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 평소와 똑같이 인사하고 택배 받아주고 차량 출입 확인해주는 일상적인 업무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이강수 경비는 그 편지 생각만 했어요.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돈을 주고 간 걸까요? 그리고 무엇에 대해 감사하다는 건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그 사이 더욱 주의 깊게 주민들을 관찰해 보았어요. 혹시 편지를 쓴 분이 누구인지 알아낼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모든 주민들이 평소와 똑같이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일주일 후 또 다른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번에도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 하얀 봉투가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강수 경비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 봉투를 바라보았어요. 두 번째 편지를 열어보니 이번에는 오만 원과 함께 항상 고마워요 라는 짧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글씨체는 첫 번째 편지와 똑같았어요. 분명히 같은 사람이 쓴 것이었죠. 이강수 경비의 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내가 대체 뭘 했다고 이런 돈을 계속 주시는 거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는 건 분명했지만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범인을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씨씨티비 녹화 영상을 확인해보면 편지를 놓고 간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살펴봐도 의심스러운 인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경비실 문 앞은 씨씨티비 사각지대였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 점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이는 아파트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주민이라는 뜻이었죠. 이강수 경비는 편지지와 글씨체를 자세히 분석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편지지는 평범한 것이었지만 글씨체에서 몇 가지 단서를 찾을 수 있었어요. 우선 연세가 있으신 분이 쓴 것이 분명했고 정성스럽고 정중한 성격의 소유자인 것 같았습니다.
관리사무소에도 문의해 보았지만 아무도 이런 일에 대해 알지 못했어요. 다른 경비원들에게도 물어보았지만 이런 일은 이강수 경비에게만 일어나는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도대체 누구실까? 이강수 경비는 매일 밤 근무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 생각했어요. 십오 년 동안 이 아파트에서 근무하면서 수많은 주민들과 인연을 맺었지만 이렇게 특별한 감사를 표하는 분은 처음이었거든요. 며칠이 지나면서 이강수 경비는 점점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자신에게 이렇게 고마워하고 있는데 정작 자신은 그 이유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혹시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도움을 준 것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일상적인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의미였을까요? 여러 가지 추측만 할 뿐 확실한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그 사이 더욱 세심하게 모든 주민들을 관찰했어요. 혹시 편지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아낼 수 있는 단서라도 찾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정확히 한 달 후 세 번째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과 조금 달랐어요. 봉투가 평소보다 두꺼워 보였거든요. 이강수 경비는 떨리는 마음으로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이번에는 돈이 들어있지 않았어요. 대신 정성스럽게 쓰인 긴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그 편지를 읽으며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경비님 덕분에 살아갈 힘을 얻었어요. 언젠가 정체를 밝힐 날이 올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편지는 여전히 수수께끼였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강수 경비가 누군가에게 정말 큰 의미를 가진 존재라는 점이었어요. 세 번째 편지를 받은 후 이강수 경비는 더욱 적극적으로 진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편지 속 단서들을 종합해서 추리해보기로 한 것이었어요. 우선 글씨체로 보아 연세가 있으신 여성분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표현으로 미루어 봤을 때 단순한 일상적 친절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순간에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이 컸어요. 이강수 경비는 지난 몇 년간 있었던 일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기 시작했습니다.
응급 상황이 있었나? 누군가 다치거나 위험에 처한 적이 있었나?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특별히 기억나는 일이 없었어요. 워낙 일상적으로 여러 가지 작은 도움들을 주다 보니 그중 어떤 것이 특별한 의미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근무하면서 더욱 주의 깊게 주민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편지의 주인공을 찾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특히 연세 있으신 여성 주민들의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주민들이 평소와 똑같이 행동했어요. 누구도 특별한 기색을 보이지 않았고 이강수 경비와 눈이 마주쳤을 때도 평상시와 다르지 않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이강수 경비는 다른 접근 방법을 생각해 보았어요. 혹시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들이나 청소하시는 분들이 뭔가 아는 게 있을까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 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상하네, 이렇게 감사해하는 분이 있는데 아무도 모른다는 게. 이강수 경비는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동시에 그분에 대한 걱정도 생겼습니다. 혹시 혼자 사시면서 외로워하고 계시는 건 아닐까요? 편지에서 느껴지는 정성스러움과 간절함을 생각하면 분명히 진심으로 고마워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이강수 경비는 그런 마음에 보답하고 싶었지만 상대방이 누구인지 모르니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신이 기억하지도 못하는 작은 일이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큰 의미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감동적이었거든요. 이강수 경비는 편지 속 단서들을 더 자세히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표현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이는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의 도움을 의미하는 것 같았습니다. 응급의료 상황, 화재, 사고. 이강수 경비는 지난 몇 년간 있었던 응급 상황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았어요. 그러다가 문득 몇 년 전 일이 생각났습니다. 한 주민이 갑자기 쓰러져서 구급차를 불러준 적이 있었죠. 하지만 그때도 여러 번 있었던 일이라 구체적으로 기억나지 않았어요. 이강수 경비에게는 그냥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었거든요. 누군가 응급 상황에 처하면 당연히 도와주는 것이 경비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후 네 번째 편지가 도착할 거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한 달 주기로 편지가 왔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것 같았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이번에야말로 편지의 주인공을 찾아보겠다고 다짐했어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편지가 오지 않았습니다. 혹시 그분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아니면 더 이상 편지를 보내지 않기로 하신 건일까요? 일주일이 더 지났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강수 경비가 야간 근무 중 씨씨티비 모니터를 확인하던 중 한 할머니가 백삼 동 쪽에서 혼자 걸어가시는 모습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시간은 새벽 네 시경이었습니다. 이런 시간에 할머니가 혼자 돌아다니시는 것이 이상했어요. 더욱이 그 할머니의 걸음걸이가 뭔가 목적이 있어 보였습니다. 마치 어디론가 가야 할 곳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강수 경비는 혹시나 해서 그 할머니의 행동을 계속 지켜보았어요. 할머니는 천천히 경비실 쪽으로 걸어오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씨씨티비 화면으로는 얼굴을 정확히 확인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잠깐, 혹시 이분이 편지의 주인공일까요? 이강수 경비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진실을 알 수 있는 순간이 올 것 같았어요. 이강수 경비는 조심스럽게 경비실 창문 너머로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정말로 경비실 쪽으로 걸어오고 계셨어요. 하지만 여전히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얼굴이 정확히 보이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할머니가 경비실 앞에 도착했어요. 이강수 경비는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주변을 조심스럽게 살핀 후 경비실 문 앞에 작은 봉투를 놓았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가 고개를 들어 경비실 창문 쪽을 바라보는 순간 이강수 경비는 그 얼굴을 확실히 볼 수 있었어요. 백삼 동에 사시는 윤할머니였습니다. 이강수 경비는 깜짝 놀랐어요. 윤할머니는 여든두 살로 혼자 사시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조용하고 점잖으신 분이라는 인상이었는데 바로 그분이 편지의 주인공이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기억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오 년 전 여름 정말 무더웠던 날이었습니다. 이강수 경비가 야간 근무를 하던 중 백삼 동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 적이 있었어요. 확인해보니 윤할머니가 엘리베이터 앞에서 쓰러져 계셨습니다. 심장마비였어요. 이강수 경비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계속 윤할머니 곁에 있었죠. 구급차가 도착한 후에도 이강수 경비는 병원까지 따라갔어요.
윤할머니에게 가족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병원에서 몇 시간을 기다린 후 윤할머니가 위험에서 벗어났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의사가 말했어요. 몇 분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을 뻔했습니다. 발견해 주신 분 덕분에 생명을 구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강수 경비에게는 그냥 당연한 일이었어요. 누군가 위험에 처하면 도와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금방 잊어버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윤할머니에게는 그날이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날이었던 것이었죠. 혼자 사시면서 누구도 자신을 챙겨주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이강수 경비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것이었으니까요. 이강수 경비는 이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었어요. 윤할머니가 왜 그렇게 감사해 하시는지, 왜 살아갈 힘을 얻었다고 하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이강수 경비는 윤할머니를 찾아뵙기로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 일을 모른 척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분의 진심 어린 감사 마음에 제대로 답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오후에 백삼 동으로 올라가서 윤할머니 댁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누구세요? 윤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경비실에서 안부 확인차 왔습니다. 문이 열리자 윤할머니는 깜짝 놀라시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아마 자신의 정체가 들켰다는 것을 직감하신 것 같았습니다. 경비님. 윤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편지 고맙게 받았어요. 이강수 경비가 조용히 말하자 윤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해요. 익명으로 그런 것들을. 아니에요, 할머니. 오히려 제가 죄송해요. 그렇게 고마워하시는데 기억도 못했네요. 이강수 경비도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윤할머니는 이강수 경비를 집제시도 김계속 편집 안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오 년 전 그날 밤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날 밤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가슴이 너무 아파서 숨을 쉴 수가 없었거든요. 윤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혼자 사는 늙은이라 누가 발견해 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경비님이 아니었다면 그냥 그대로 죽었을 거예요. 엘리베이터 앞 구석진 곳이라 아무도 못 봤을 텐데 경비님이 순찰 돌다가 발견해 주셔서. 윤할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말씀하셨어요. 이강수 경비는 그제서야 그때 상황이 얼마나 위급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정말 몇 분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당시에는 그냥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병원에서도 경비님이 계속 기다려주시고 자식도 없는 늙은이를 그렇게 챙겨주시는데 어떻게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윤할머니는 오 년간 마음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쏟아내셨어요. 할머니, 저한테는 정말 당연한 일이었어요. 주민분이 위험하면 도와드리는 게 제 일이잖아요. 이강수 경비가 말했지만 윤할머니에게는 그것이 생명의 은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경비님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그런데 그동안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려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래서 용기를 내서 편지를. 윤할머니는 부끄러워하며 고백하셨어요. 이강수 경비는 윤할머니의 진심이 얼마나 깊은지 느낄 수 있었어요. 오 년 동안 혼자 고마움을 간직하고 계셨던 것이었죠. 할머니, 앞으로는 이런 돈 주시면 안 돼요. 그냥 가끔 안부 인사만 해주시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정말 고마웠어요, 경비님. 경비님 같은 분이 계셔서 이 아파트가 안전한 거예요. 윤할머니가 진심으로 말씀하시자 이강수 경비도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그 후로 윤할머니와 이강수 경비는 자연스럽게 안부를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익명의 편지는 오지 않았지만 대신 가끔씩 윤할머니가 직접 만든 반찬을 경비실에 갖다 주시곤 했어요. 이강수 경비도 윤할머니를 더욱 세심하게 챙겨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도 더 관심을 갖게 되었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몇 달 후 다른 주민들도 이강수 경비의 따뜻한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윤할머니가 조용히 이야기를 전해주신 것이었죠. 우리 아파트 경비님이 정말 좋은 분이에요 라는 말이 입소문을 타면서 주민들의 이강수 경비를 보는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오늘도 이강수 경비는 경비실에서 아파트 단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씨씨티비 모니터 너머로 보이는 주민들 한 명 한 명이 모두 소중한 이웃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가끔씩 윤할머니가 경비실 앞을 지나가실 때면 서로 따뜻한 미소를 주고받으십니다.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큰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심 어린 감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은 이강수 경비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이강수 경비와 윤할머니의 놀라운 만남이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작은 관심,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잊고 있던 선행이나 누군가에게 받은 특별한 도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도 누군가에게 감동과 위로가 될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제시도 Claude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응답을 반드시 다시 확인해 주세요.